근데 빚을 내서라도 남바는 사는 게 맞습니다. 잘 선택하셨어요. 이거 그분처럼
지금 나도 지금 임대할까 지금 지금 저 저기 뭐야.
임대, 임대 하시면 임대 남바 티오도 많이 올라서 대충 계산해드리면 딱 삼 년 하잖아요. 천오백 날아가요.
음.
그럼 뭐로 그렇게 해요?
근데 여기서 해주는 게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?
사장님, 음, 저희가 할 수 있는 하는 대행비 받고 다 해드려요.
예. 음,
우리가 못하는 것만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.
음,
우리가 못, 못하는 건 뭐 있습니까? 은행 업무는 본인이 가야 되잖아요.
음,
사업자도 본인이 내려가야 되잖아요. 음. 여기는 이전 과정을 제가 적어놨고, 요거는 참고만 하시면 돼요. 저희가 다 진행을 해드릴 거니까.
예, 예,
사장님이 다 끝나고 해야 될 거.
예,
다 끝나면 어, 이전된 등록증이랑 요 이전된 등록증이랑 허가증이랑 이렇게 원본을 드릴 거예요. 그 두 가지를.
예,
여기 넘버에 대한 증이에요. 화물, 자동차 운송 사업 허가증 요거랑 자동차 이 사장님 명의로 이전된 등록증 요렇게 해서 두 개를 드리면 요거 두 개를 들고 세무서 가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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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업자 만들러. 어, 그러면 사업자 만들어줘요. 요거 두 개하고 신분증 들고 가면.
음,
그 다음에 요게 삼 번이라고 놓고, 그럼 사업자까지 나왔잖아요. 일, 이, 삼 번 가지고 은행이나 카드사나 가가지고 화물 복지카드 만드는 거예요. 유가환급 하는 거. 어. 이제 부대 비용이 뭐가 들어가냐. 부대 비용. 차 이전하려면 차 취등록세 내야 돼요. 넘버 취등록세. 그 다음에 이제 개별화물 협회 가입해야 되고, 이전 양도양수 대행비가, 그 다음에 차고지 증명서 넣어야 돼요.
예. 그러면 이거는 저 차고지 증명 매년 해야 되는 거예요?
음, 오만 원. 이게 어떤 거냐면, 여기는 차고지, 차고지 저렇게 있죠.
응, 응, 응,
이분은 십팔 년도부터 십구 년 십일월 일 년으로 해놨어요.
응, 예,
그때 당시에 이거 할 때. 그럼 연장을 해놨을 거예요 아마. 일 년으로 이렇게 하면 일 년이 이렇게 찍혀요.
예,
그리고 다시 한다 그러면, 다시 한다 그러면 담당 공무원이 연락이 와요.
예,
다시 하는 내가 내 의사 없이 기간이 되면 차고지 기간이 끝났으니까 연장을 하세요 라고 연락이 와요.
예, 예. 아,
그때 이제 연장하면 돼요.
응. 어디서 연장해요?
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. 다시 할 때는, 차고지 할 때는.
어, 어.
근데 빚을 내서라도 남바는 사는 게 맞습니다.
잘 선택하셨어요. 이거 그분처럼
지금 나도 지금 임대할까 지금 지금 저 저기 뭐
임대, 임대 하시면 임대 넘버 티오도 많이 올라서 대충 계산해드리면 딱 삼 년 하잖아요. 천오백 날아가요.
음,
그럼 뭐로 그렇게 해요? 어차피 이거 일, 이 년 할 것도 아니고, 또 한 가지는 뭐예요? 내가 어차피 이 차로 천년만년 못해요. 차를 또 한 번 바꿔야 되잖아요.
음, 음.
하시게 되면.
그치 바꿔야지.
그럼 내 넘버 그대로 또 가져갈 수도 있고, 어차피 내가 이 화물업을 할 때는 노란 넘버가 달려 있어야 가능한 거니까 계속 유지하다가
음, 그렇지. 음. 이게 지금 카고 남바가 냉동 냉동차로 이렇게 붙어도 되나요?
되죠.
어, 그러면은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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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전에는 카고든 윙이든 뭐 탑이든 이런 넘버가 냉동에 가버리면 냉동으로 아예 바뀌어버렸어요.
예.
그 전에 십팔, 십팔 년도 초 이전에는.
그렇다고 하대.
근데 제가 전화상으로 계속 어필했던 게 무조건 카고를 다세요.
그러면 예.
그게 유리합니다 설명했는데 다시 갈 수 있어요.
그러면 이게 다시 카고로 갈 수가 있는 건가요?
음, 원래 카고였는데 냉동으로 한번 가잖아요.
어,
팔 때도 마찬가지고 다른 데 이제 카고로 갔다가 다시 또 냉동으로 가면 이제는 영, 냉동으로 영원히 바뀌어요.
아, 한 번, 한 번만, 어, 한 번만.
한 번만 인정해줘요. 어, 대폐차 한 번만.
어, 그럼 오늘 그, 그, 이 금액을 다 내고 가야 되는 건, 어, 계약금만 내고 가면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, 다 안 받아요. 어, 그게 위험한 거예요.
예, 그, 그, 그러니까.
어설프게 장사하는 사람들은 돈 다 달라 그래요. 전화만 해도 계약금 먼저 넣으래요. 그런 업체들이 많아요.
예,
그건 택도 없는 거고, 계약금 일부만 주고 내가 뭐가 진행됐는지 내 이름으로 뭐가 나왔는지 확인하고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하도 말도 많고 사, 사건도 많고.
음, 그러니까.
예, 샘플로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경기도 수원시, 경북 경산시, 화성, 서울 관악구, 강원도 양구, 전북 익산, 이게 다 보면 같은 양식이잖아요.
예. 그거 이제 학원, 그거 이제,
이게 다 접수한 거예요. 저희가 뭐 한 개, 두 개 매매하는 업체가 아니라 이게 다 접수증이에요.
음,
엄청나게 많잖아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접수 날짜가 이렇게 찍혀 있고 허가 떨어진 날짜가 여기 찍혀 있어요.
음, 음,
허가 이날에 끝나는 건 아니고 요 허가 떨어지고도 한 이, 삼 일 걸려요.
음. 아, 그래요?
예, 넘버 달린 차 통으로 사장님 명의로 이전하고, 이 번에 그 매수자 기재된 인감 있죠? 그거 한 통 떼가 보내줘야 되고, 보험 가입해야 되고, 협회 들려서 자격증명, 예, 마지막 등록하기 전에 일 년치 보험 가입할 거예요.
음, 음. 아, 보험은 그때, 음,
요, 요 이제 접수증이 나오면 잔금을 받아야 돼요.
아,
이거는 거의 아마, 어, 내일, 내일 모레 아마 접수될 거예요.
그러면 이게 이제, 음,
음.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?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. 십삼 일까지 뭘 받냐? 지금 현재 법인 명의예요. 차가.
음,
예. 법인 명의에서 사장님 명의로 이전하는 서류. 그게 양도 증명서에 인-, 법인 인감 도장 찍고 위임장 찍고 등기부 등본 첨부하고 서류 세트를 다 줄 거예요. 여기 없으면 이전이 안 돼요. 예. 그러니까 사장님이 체크할 거는 이제 이 월-, 원차주가 이제 회사하고 협의가 돼야죠. 뭐 미납금 있으면 아, 서류 안 빼줄 거고 뭐 그런 거는 그 사람한테 얘기해서 늦어도 십사 일까지는 와야 되니까 요 서류 다 꾸며서 저희 쪽으로 등기. 음.
하여간에 잘 부탁드려요. 예.
예, 걱정 마세요.
아이고, 그러면 가겠습니다.
네네.